자, 여기가 지하철 육 호선하고 삼 호선이죠. 삼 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은평구 불광역이죠. 불광역. 자, 육 호선을 타게 되면 홍대 입구까지 한 십오 분 정도? 홍대 입구. 육 호선, 홍대 입구도 육 호선하고 이 호선하고 더블 역세권이죠. 홍대 입구도. 뭐 삼 호선 타면 광화문 뭐 종로 삼가, 어, 십오 분 거리. 네, 그야말로 뭐 그냥 서울, 원래 서울입니다. 원래 서울. 원래 서울입니다. 불광역. 여기 제가 아까 저희 지금 촬영할 걸 보고 왔는데요. 에, 주변 시세 명백하게 경매가 이하로 나와서 제가 급하게 지금 촬영을 왔습니다. 에, 믿기 어려운 매물이 또 자주 나오는데, 뭐 부동산 중개업소에 있는 물건들은 아닙니다. 에, 저희가 부실채권 에, 경매전 매물을 하다 보니까 이런 매물이 나오는데, 에, 오늘 역시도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더블 역세권입니다. 육 호선 인기역이죠. 삼 호선 인기역이죠. 어, 뭐 여기 광화문 종로 십오 분이면 가고, 삼 호선 타고, 홍대 입구 합정역 십오 분이면 가죠. 불광역. 불광역이 육 호선하고 삼 호선하고 더블 역세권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에, 더블 역세권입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는 매물이 주거 겸 사무실 용도로 쓰는 근생인데요. 같은 건물에 이억 천에 나왔는데, 에, 이것만 지금 긴급 매물 일억 오천에 나왔는데 월세가 천에 칠십만 원 바로 들어오는, 심지어 그 들어오면 잔금 처리하는 조건으로 이렇게 주인이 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한 칠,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매물입니다. 자, 연신내역도 옆에 있고 그렇습니다. 서서히 그 건물을 가보시면 바로 지하철역 옆이에요. 어, 지하철 출구에서 걸어서 이 분, 일 분, 천천히 걸으면 일, 이 분, 빨리 걸으면 일 분. 에, 불광역 와 보셨나요? 최근 들어? 저도 오랜만에 왔습니다. 불광역. 그런데 에, 너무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같은 서울에 살아도 에, 그렇게 오랜만에 오면 몰, 몰라볼 정도로 달라 보입니다. 불광역. 에, 뭐 초등학교도 있고, 초등학교 몇 개나 대조시장 유명하죠. 대조시장. 에, 불광동 대조시장 유명합니다. 대조시장. 에, 동명여자고등학교.
은평구 선관위원회. 다 여기 앞에 있는 것들이에요. 지금 여기 앞에 있는 것들입니다. 이거 건강보험공단. 이쪽에 은평구청도 가깝죠? 어, 은평구청이 옆에 있습니다. 은평구청이 불광역에서 걸어서 한 팔 분 정도 가깝습니다. 자, 출구로 나가보겠습니다. 팔 번 출구로 나가보겠습니다. 제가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예, 명백하게 경매가 이하로 나온 긴급 매물입니다. 자, 여기 보실까요? 주변 상황을 보시면은 불광역, 어, 이 색깔이 이제 육 호선, 육 색깔, 그 다음에 이 감귤 색깔이 삼 호선, 삼 호선, 삼 호선, 그 다음에 이게 육 호선. 현위 지역이에요. 여기 팔 번 출구 써있잖아요. 바로 옆이에요. 출구 옆이에요. 네, 믿기 어려운 지하철 초역세권입니다. 나가보겠습니다. 대조시장. 대조시장 유명합니다. 대조시장. 음, 유명하죠? 대조시장. 저 자주 가죠, 여기. 자, 나가봅니다. 이 매물이 원래 저희 스텝을 통해서 들어오긴 했지만, 그, 부실채권 쪽에서 에, 나왔었는데, 에, 긴급 할인 매물로 오늘 가격이 에, 나와서 제가 긴급하게, 긴급하게 지금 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출구, 팔 번 출구 나왔습니다. 나오자마자 이렇게 병원 건물이 있습니다. 병원 건물. 백다방이 있고, 병원이 쫙 있네요. 이 건물 옆 건물이에요. 네, 믿기 어려운 위치입니다. 자, 불광역입니다. 불광역. 아, 불광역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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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건물이 극장 있는, 저기 엔씨백화점이죠. 에, 구 층에 아마 씨지브이 극장이 있죠. 엔씨백화점. 저기 촬영한 적 있죠. 저희가, 저희가 저, 에, 푸드코트 촬영했습니다. 몇 년 전에 했습니다. 몇 년 전에. 불광역 사거리입니다. 불광역 사거리. 저기 우리은행 건물 보이네요. 자, 팔 번 출구. 여기 인구 밀집지역이죠. 그래서 유동 인구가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전세 월세가 잘 나가고, 뭐 광화문 십오 분, 종로삼가 십오 분, 홍대입구 십오 분, 같은 권역이에요. 같은 권역입니다. 같은 생활권이죠.
이야, 오랜만에 오니까 좋습니다. 팔 차선 변이네요. 팔 차선 변. 팔 차선 변. 이 건물이 뭐 바로 출구 앞에 있는 건물에서 어, 지하철 출구, 그 출구, 음, 바로 어, 병원도 많고 그렇습니다. 자, 바로 옆 건물입니다. 옆으로 가봅니다. 이렇게 좀 지나서, 이야, 사람 많이 걸어다닙니다. 이거 여기 좀 더 가면 일산 나오죠. 일산. 야, 여전히 여기는 항상 사람이 많이 지나다닙니다. 인구 밀집 지역입니다. 지금 저희가 촬영하는 게 에, 같은 면적이 이억 천에 나와 있더라고요. 제가 아까 찍어 왔어요. 그런데 저희가 파는 값 일억 오천이니까 육천만 원 싸게 나왔어요. 자, 여기가 이제 우리 뭐 에, 한화생명인가? 한화생명 올라와 있네. 저쪽 스타벅스네요. 스타벅스 있고, 저희 건물이 이 건물 옆 건물, 옆 건물 바로 저 건물입니다. 저 건물. 화면 한가운데 있는 건물입니다. 화면 한가운데 있는 건물이에요. 저겁니다. 자, 네이버에 검색하면 다 나와 있습니다. 저 건물. 예, 저 건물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건물이잖아요. 이게 지금 지하철 출구 앞에 있는 건물이잖아요. 이게 지하철 출구 앞에 있는 건물이고, 바로 옆 건물. 네, 바로 옆 건물. 저 건물입니다. 저 건물입니다. 자, 이쪽이 뭐 한화생명이라고 되어 있네요. 한화생명. 일 층에 국민은행 있네요. 여전히 사람 많이 다닙니다. 여전히 사람. 옆에, 저 옆으로 스타벅스 있고, 저거, 저기 일 층에 스타벅스죠, 스타벅스. 어, 그 옆에 투썸플레이스도 있네요. 이게 지금 스타벅스네요, 일 층 스타벅스.
저기 옆으로 어, 스타, 뭐 카페가 이렇게 많아요. 아까 저 앞에 백다방 있었죠. 어, 저기 앞에 또 버거킹, 뭐 맥도날드 다 있네요. 아유, 네. 쭉 있습니다. 네, 커피 수요가 많은 동네인가 봐요. 커피 수요가 많은 동네 같습니다. 불광역이 삼 호선, 육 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오늘 아마 아, 아는 분도 계실 거예요. 저도 삼 호선만 다닌 줄 알았어요. 육 호선까지 같이 다닌다고 합니다. 주인분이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저기가 극장, 씨지브이 극장, 엔씨백화점입니다. 자, 주변 대충 이해하셨죠? 자, 이 건물 뒤쪽에 대조시장, 유명한 시장이 있습니다. 대조시장. 어, 저기가 지하철역이고 저 건물입니다. 저 건물. 네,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엄연히 그 사이트도 이억 천에 떠 있는데, 에, 그야말로 긴급한 사정으로 일억 오천에 나왔습니다. 월세는 천에 칠십은 뭐 그냥 바로 나갑니다. 에, 이쪽이 홍대 입구 십오 분 거리이고, 에, 광화문 종로, 에, 십오 분 거리에서 임대 수요는 뭐, 어, 걱정 없습니다. 제가 올라갔다 왔는데 넓습니다. 에, 십일 평형, 전용이 약 팔 평 이렇게 됩니다. 넓습니다. 사무실로 써도 되고 주거로 쓰고 되고 양수겹장으로 써도 됩니다. 이 건물입니다. 이 층에 세무사 법인 있고, 어, 일 층에 미용실이네요. 미용실. 이 층 미용실입니다. 쭉 이제 뒤쪽은 주택가죠. 여기에도 큰, 예, 회사 건물이 있네요. 큰 회사 건물이 있어요. 사옥 있습니다. 사옥. 구청 옆이어서, 예, 법무사 사무실도 있네요. 자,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저희가 사 층입니다. 사 층. 사 층 올라가겠습니다. 이 건물이 사 층이에요. 자, 이쪽으로 갑니다. 자, 주차장도 있죠. 어, 당연히 주차장 있죠. 에, 이게 타워형이네요. 주차장이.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어, 타워형입니다. 뭐, 일 일 일대라고 하는데, 예, 그건 봐야 되겠고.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거의 신축이죠? 뭐, 신축입니다. 그래서 들어가야 되는데, 어, 열려버리네요. 예, 자동적으로 열게 되어 있습니다. 자동적으로. 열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깨끗한 신축입니다. 지은 지가 이게, 에, 지은 지 몇 년 됐나, 이거? 지은 지가 삼 년밖에 안 됐어요, 이거. 어, 지은 지도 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깨끗합니다. 만 삼 년 됐죠, 지금. 야, 깨끗합니다. 신축입니다. 깨끗합니다.
자, 엘리베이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닙니다. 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갑니다. 자, 총 층수가 칠 층이네요. 아, 구 층이네요. 구 층. 저희가 사 층입니다. 구 층 중에 사 층입니다. 사 층. 사 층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 층. 네, 눌렀습니다. 사 층. 그냥 새, 새 건물이에요. 새 건물. 깨끗하잖아요. 새 건물입니다. 깨끗한 신축 건물입니다. 자, 같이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넓어요. 어, 넓습니다. 네, 지금 사 층에 올라왔습니다. 엘리베이터가 한 대네요. 깨끗한 신축입니다. 엘리베이터 고급스럽죠? 깨끗한 신축입니다. 엘리베이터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한 층에 네 개씩 올라가 있네요. 한 층에 네 개씩 올라가 있습니다. 이게 이억 천에 올라가 있다. 층에 네 개씩 되어 있습니다. 월세 수요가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 저희가 왼쪽에 이겁니다. 문 열어보겠습니다. 문 열어보겠습니다. 자, 열었습니다. 열고 들어갑니다. 열고 들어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지금 여기 원룸이요. 여기 역 주변에 신축 원룸이 작년에 지금부터 이억에 이렇게 분양하고 있어요. 자, 원룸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주방 있고, 이렇게 이 정도면 원룸이라고 보죠. 이 정도면 원룸이라고 보죠. 예, 뭐 전용 사 점 오 평 이런 게 일억 팔천, 이억에 분양하고 있습니다. 일억 사, 사천에도 분양하고 있, 일억 팔천에 분양하고 있습니다. 일억 팔천에도 팔기도 하고 이억에도 팔기도 합니다. 이렇게 원룸이. 근데 여기는요, 에, 거실 하나, 거실 하나. 원래 이게 방이 이렇게 구분돼서 이게 원래 방이었답니다. 방. 원래 방이었는데, 에, 이렇게 구분했었는데 뜯어버렸대요. 뜯어버렸대요. 그래서 원래 일 점 오 룸식으로 넓은 평수입니다. 이거 넓은 평수예요. 평수가 넓은 겁니다. 그냥 공간이 원래 거실, 거실 하나, 거실 하나, 보세요. 거실 하나. 원래 룸을 이렇게 하나 만들었었는데 뜯어버리고, 뜯어버리고, 이렇게 원룸식으로 이렇게 크게 만들었어요. 지금 이 공간이 없어도, 이 공간이 없어도, 이 공간하고 여기 싱크대하고 화장실만 했어도 지금 일억 팔천에 분양하고 있어요. 근데 얼마나 싸게 나온 겁니까, 이거. 이거 총금액이, 총금액이 얼마냐고요? 총금액이. 제가 실수하면 안 되고 보고 이야기할게요. 실수하면 안 되잖아요. 총금액이 일억 오천 나왔습니다. 총금액이 일억 오천 나왔어요. 매매가는 천칠십만 원.
투자금 일억 사천인데, 저, 대출은 오십 퍼센트 나옵니다. 대출은 오십 퍼센트 나오고 제가 받아줍니다. 수익 육 퍼센트. 네, 이천이십일 년식. 년식입니다. 지금 같은 면적, 같은 건물의 오피스텔이 이억 천만 원에 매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억 천만 원 매매가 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볼까요? 이 공시가만 해도 일억 오천삼백이에요. 공시가만. 공시가 이하로 파는 거예요, 지금. 자, 볼까요? 내가 네이버를 검색해봤어요. 검색해보니까, 에, 지금 이, 에, 이억 천만 원. 경매 레벨 맞아요. 이 건물 경매 레벨이에요. 이억 천만 원 나왔습니다. 이억 천만 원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싸게 나온 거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에, 아까 지하철을 볼까요? 불광역, 이 더블 역세권입니다. 육 호선, 삼 호선. 바로 역 옆에 붙어 있는 거예요. 불광역. 불광역 아래, 옆으로 가면은 무슨 역인가, 여기? 역촌역이에요, 역촌역. 네, 불광역, 삼 호선 역촌역. 불광역만 더블 역세권이네요. 네, 불광역만, 네, 더블 역세권입니다. 육 호선하고 삼 호선하고. 여기가 불광역 바로 옆입니다. 네, 공간이 넓어요. 그러니까 넓어서, 에, 충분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요즘 원룸으로도 일억 팔천에 분양하는데, 이렇게 원룸도 이렇게 일억 팔천에 이렇게, 이렇게 이 룸 하나 있고, 룸 하나 있고, 에, 이렇게 화장실 있고, 화장실도 근데 넓어요, 여기는. 화장실도 넓어요. 네, 양변기 있고, 새 거니까, 야, 샤워실, 그냥 호텔인 것 같아요. 이거 사가지고요, 일억 오천이니까, 일억 오천에 사가지고, 에어비앤비 하시면요, 아니, 그, 단기 임대 하시면요, 한 백오십만 원 수익 나옵니다. 백오십만 원 수익 나옵니다. 단기 임대는요, 뭐, 일주일에 사십만 원씩 받을 수가 있어요. 일주일에 사십만 원씩. 시세가 그렇습니다. 단기 임대 제가 시세 보니까 일주일에 사십만 원씩. 네, 단기 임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 나가요, 여기 단기 임대. 홍대 입구가, 에, 지하철로 십오 분, 광화문 십오 분, 종로 삼가 십오 분. 네, 단기 임대 잘 나가죠. 요즘 대세잖아요, 단기 임대가. 이야, 세면도, 에, 굉장히 네, 좋습니다. 좋고. 깨끗합니다. 자, 여기서 볼까요? 굉장히 넓습니다. 네, 전용이 무려 여덟 평이에요. 칠 점 팔 평. 여덟 평. 전용 여덟 평 큰 거잖아요. 분양 십이 평. 큰 거잖아요. 이야, 넓습니다.
여기 냉장고도 있습니다. 냉장고. 냉장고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 그래서 제가 제, 드리는 제안은 자녀분들이 홍대나 광화문 쪽에 근무하신 분들이 있으면 이거 이억 천 정도 좀 시세가 형성되던데 일억 오천에 사셔가지고, 예, 그냥 월세 주지 마시고, 월세 메고 있지 마시고 여기 근무, 여기, 예, 그냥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일산에 사신 분들이랄지 인천에 사신 분들이랄지 아니 지방분들도 굳이 월세살이 하지 마시고 원룸 이, 이만한 게 월세가 칠십만 원이잖아요. 이, 이만한 원룸 하나에 칠십만 원의 월세가 알다시피. 예, 근데 이렇게 두 칸 넓게 쓰시면서, 두 칸 넓게 쓰시면서, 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예, 지방분들 위해서 자녀분들이, 예, 월세 주는 것보다는 대출 오십 퍼센트 나와요. 오십 퍼센트 나오니까, 예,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롱도 하나 갖다 놨네요. 장롱도. 좀 보겠습니다. 아, 참. 장난입니다. 넓습니다. 넓, 넓어요. 제가 요즘 원룸이 일억 팔천짜리를 촬영했는데요. 에, 이렇게 이것밖에 안 돼요. 이것밖에. 에, 근데도 싸다고 그럽니다. 에, 서울 시세가 그렇습니다. 서울 시세. 위치도 좋고. 근데 여기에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들이. 여기에 붙어 있잖아요. 지하철이 딱 붙어 있잖아요. 삼 호선이, 에, 광화문 지나, 종로 삼가 지나서 뭐 을지로 지나서 저기 강남 고속터미널 반포 지나서 어, 굉장히 멀리 가는 곳이죠. 저기 뭐 양재역 지나서 뭐 강남을 관통하는 게 삼 호선이죠. 육 호선은 뭐 홍대 입구 지나서 이태원 지나서 뭐 고려대학교, 예, 그쪽으로 가는 육 호선입니다. 예, 한번 거실을 볼까요? 거실에서도 밖에 환하게 전망 좋습니다. 그냥 도로가 딱 보이네요. 옆에 근생건물 있고, 거실에서 뭐, 이 정도면, 에, 호환이 트인 거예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호환이 트인 겁니다. 이 정도면 호환이 트인 겁니다. 어, 딱 막혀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제가 정리한 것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정리한 거.
에, 그야말로 초역세권, 에, 초역세권, 불광역, 에, 경매가 이하 총 이억, 지금 주변이 이억 천인데 같은 건물이, 같은 건물에 있는 게, 에, 지금 일억 오천이 나왔습니다. 서울, 서울의 급처분, 주거플러스 사무실, 근생으로 들어갑니다. 주택수에 미포함입니다. 이건 주택수에 안 들어가요. 에, 전세를 줘도 주택수에 안 들어가고 월세도 주택수에 안 들어갑니다. 수익률 육 퍼센트, 어, 천칠십만 원 나가니까 최고 위치, 불광역, 구 호선, 삼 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같은 오피스텔 이억 천에 분명히 네이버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확인했습니다. 일억 오천에 긴급 처분합니다. 임대는 천칠십만 원 대기하고 있어요. 그냥 그거 맞춰주는 조건이에요. 누구나 들어오니까. 네, 그 육 퍼센트 수익을 볼 수가 있잖아요. 육 퍼센트 수익. 주소가 서울시 은평구 불광동, 지하철 불광역 도보 이 분입니다. 빨리 걸으면 일 분입니다. 면적이 십일 평형, 전용이 칠 점 육 평, 약 여덟 평입니다. 전용 넓어요. 네, 주거플러스 사무실. 사무실로 이용하면 얼-, 얼마나 좋죠? 근생용도. 사무실 이용하면 좋잖아요. 네, 초역세권이니까 사무실로, 네, 쓰기 좋아요, 이거 진짜. 아니면 단기임대, 네, 좋습니다. 네, 단기임대 좋아요. 단기임대 좋습니다. 아, 단기임대 좋네요. 백오십만 원 이상 벌 수 있다고요. 단기임대. 주변 같은 건물, 이 건물에 오피스텔 이억 천에 나와 있어요. 긴급한 사정으로 총 일억 오천에 급처분합니다. 임대 수익은 천칠십만 원, 최저가가 천칠십만 원, 천팔십만 원 받아도 돼요. 네, 수익률 육 퍼센트입니다. 뭐, 단기 임대식으로 운영하실 분 요즘 많아서, 어, 그것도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립니다. 천장입니다. 자, 에어컨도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천장 깨끗합니다. 새 거니까. 그, 지방에서 올라오셔가지고 월세 뭐 팔십만 원씩 이렇게, 이렇게 조그마한 거 팔십만 원 내고 있잖아요. 지방에서 오셔가지고. 그, 그냥 뭐 혼자 살기는 너무나 공간이 충분합니다. 아, 충분합니다, 공간이. 두 칸으로 돼 있잖아요. 두 칸으로. 두 칸으로 돼 있어요. 한 칸도 아니고 두 칸으로 돼 있어요. 여기 등도 두 개잖아요. 어, 등 여기 하나 있고, 천장에, 네, 등이 이쪽에 하나 있습니다. 등도 두 칸입니다. 등도 두 칸. 넓습니다.
자, 충분히 잘 보여드렸고요. 어, 뭐 깨끗한 새 집이니까요. 신발장 한번 열어볼까요? 신발장 열어보겠습니다. 신발장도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깨끗합니다. 자, 그러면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내일 여기 일 층에 와이케 시간 찍어드릴게요. 뭐 이건 지하철역 팔 번 출구 바로 앞이니까 금방 찾아올 수 있을 거예요. 뭐 주소 필요 없겠지만 주소도 찍어드리겠습니다. 주소 찍어드리고, 에, 건물 이름도 다 네이버에 떠 있으니까 일 층에서 기다려서 제가 같이 올라와서 보고, 어, 뭐 현찰 일억 오천 사실 분도 계시겠지만 대출 오십 퍼센트는 나옵니다. 어, 저희가 주택수 미포함이에요. 어, 해드리겠습니다. 음, 저희가 급매물과 반값매매가 이제 부실채권, 엔피엘, 또 자금 사정 때문에 급히 나온 매물 주로 방송하고요. 오늘 역시도 그런 매물 중 하나입니다. 지금 소켓도 잘 되네. 세탁기도 잘 됐고, 세탁기 이렇게 잘 됐습니다. 요즘 세탁기 기본으로 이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 세탁기. 야, 충분합니다. 충분히, 에, 혼자 자취하기는 너무, 어, 좋은 공간입니다. 그래서 요즘 저희 홈페이지도 이런 매물 올라오는데 이렇게 또 싸게는 안 나와요. 근데 저희가 지금, 에, 스텝이 열네 분이신데, 에, 경매 경력 한 삼십 년까지는 안 돼도 이십 년? 삼십 년 되면 한 분 계시네요. 예, 보통 십오 년 정도 되신 분들이 많은데, 제가 경매점 매물을 주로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홈페이지는 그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면 나와 있고요. 영어로 된 유알엘 누르시면 바로 나와 있고요. 에, 이 매물에 대해서는 주소는 지금 바로, 어, 찍어드립니다. 문자로. 내일 일 층에 그 열 시나 열 시 반 제가 오겠습니다. 저희 만나서 보시고 계약도 도와드리겠습니다. 넓습니다. 넓어요. 그럼 문자 주십시오. 주소 지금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어, 내일 만나는 시간도 찍어드리겠습니다. 웬만하면 시간 맞춰서 오시고 좀 늦어도, 어, 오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방송에서 마치겠습니다. 찬장 한번 열어볼까? 찬장 궁금하네. 찬장도 좋습니다. 아, 찬장 여기 아니고. 네, 네, 좋습니다. 아, 냉장고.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네, 바로 주소 문자 찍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문자 주십시오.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